야, 대박! 반죽 시작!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짜잔! 킹타이거 새우 핫도그가 완성됐습니다. 모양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그럼 맛있게 잘 먹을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대박! 자태 보시라. 대박! 개맛있어요. 야, 신세계다. 음! 이야. 음. 야.
음. 이야, 갈릭 소스? 음. 꼬랑지. 음. 이번엔 레몬을 좀 뿌려볼게요. 촉. 아. 자, 이제 먹어볼까? 자, 레몬 뿌린 킹타이거 핫도그. 오, 머리를 일단. 오! 오. 이야. 오. 스위트 칠리 소스. 아. 야. 음. 불닭? 야.
음. 음. 야, 이거 맛있다. 음. 음. 야. 음. 어. 이게 처음 만드는 거라서 좀 뚝뚝뚝 떨어지는데 몇 번 만들어 보면은 완벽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조금. 음.
음. 아. 음. 어우샤! 오늘 이렇게 킹타이거 새우 핫도그를 만들어봤는데요. 여러분, 제가 처음 만들어보는 거라 자꾸 튀김옷이 떨어지는데 좀 안 그럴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